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영상으로 주일 예배 잘 드렸어요?
네.
네, 지금 무슨 시간이죠?
가정예배 시간!
네, 오늘 3월 29일 우리 가정예배 하나님께 드립니다. 자, 아빠랑 같이 우리 함께 기도문 읽어봅시다. 하나님, 우리 가족들의
하나님, 우리 가족들의 마음마다 오직 예수님이 가득한 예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마음마다 오직 예수님이 가득한 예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하나님께 어떤 찬양 드릴까요? 하음이는 어떤 찬양 드릴까요? 어?
이거.
은혜 아니면?
네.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네.
그러면 우리 은혜 아니면 먼저 우리 하나님께 찬양 드립시다. 자, 시작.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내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아멘. 자, 우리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한 번 더 우리 찬양합시다. 자, 시작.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우리 한 번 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손, 두 손 모아 기도하는 손, 마음 다해 정성을 다하여 예수님께 기도해요.
아멘. 자, 우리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0장 말씀입니다. 우리 마가복음 10장 17절부터 31절까지 말씀. 자, 마가복음 10장 17절부터 31절 말씀. 자, 아빠랑 엄마랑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하음이가 읽어보세요.
잠깐만요.
네.
마지막 찬양 보지 말고. 마지막 절은 언니가 있지.
마가복음 10장.
어디 갔어?
자, 아빠 찾아줄게.
10장 어디 갔어? 어디 해야 되나?
여기 17부터 나중에 여기 마지막 절 읽으세요.
네.
자, 아빠랑 엄마랑 우리 한 절씩 먼저 읽을게요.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네가 계명을 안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둘러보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심히 어렵도다 하시니
제자들이 그 말씀에 놀라는지라. 예수께서 다시 대답하여 이르시되 얘들아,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귀로 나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놀라 서로 말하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는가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는 그렇지 아니하니 하나님으로서는 다 하실 수 있느니라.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와 복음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는
현세에 있어 집과 형제와 자매와 어머니와 자식과 정토를 백배나 받되 박해를 겸하여 받고 내세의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될 자가 많은.
아멘.
아멘.
네.
자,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 찾아온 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구였어요, 하유라?
부자 청년.
부자 청년이었죠.
부자 청년.
네. 자, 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뭐라고 물어봤어요?
하나님의 가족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지 가족이 되냐고 물어봤어요.
네, 청년이 그렇게 물어봤죠. 그렇게 예수님께 물어봤을 때 예수님이 청년에게 뭐라고 대답했어요?
하나님 나이 더 타야 한다고.
뭐라고요?
나이 더 타야 한다고.
아, 나를 더 사랑해야 한다고?
네.
그렇게 대답을 들었을 때 청년이 어떻게 행동했어요?
돈을 더 사랑해야 해. 돈을 더 소중히 아껴서 다른 사람한테 못 주고 했어요.
돈을 더 사랑해서 그냥 걱정하면서 돌아갔죠. 우리 하음이랑 하율이는 소중하게 여기는 것 한 가지씩 이야기해볼까?
하나님.
하나님? <laughs> 우와.
하나님이 하나님 알타야 하면 하나님 아기 뼈예요.
아, 그렇구나. 우리 하음이는?
나 성경책. 나 성경.
아, 그래요? 우와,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이 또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시겠다.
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요. 뭐 장난감, 그리고 여기 돈, 이런 것들.
돈.
근데 이런 것들보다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아빠.
그럼 지옥으로 가요.
<laughs> 지옥으로 가요.
<laughs>
네, 이 부자 청년이 돈을 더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족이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했던 것처럼 우리도 소중한 것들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게 돼요.
자, 여기 이게 뭐죠?
바늘.
네, 바늘이죠? 자, 여기 구멍이 있는데 작아요, 커요? 어때요?
작아요.
네, 작죠?
작아요.
자, 여기에 사람이나 커다란 동물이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들어가요.
네, 못 들어가죠. 아까 뚱뚱해서 못 들어가죠.
뚜뚜에서.
자, 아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돈을 사랑하는 이 부자가 이 구멍에 들어가는 것보다 동물이나 사람이 여기 들어가는 게 더 쉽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도 여기 들어가기가 어려운데, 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서.
네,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보다 우리가 사랑하는 어떤 것을 내가 많이 가지고 있으면 이 많이 가진 것으로는 하나님 나라에 절대로 들어갈 수가 없대.
이웃들에도 나눠줘야 돼요.
이웃에게도 나누어 줘야 되고 예수님이나 하나님을 최고로 사랑해야 우리가 이 나라에 들어갈 수 있고 복을 받을 수 있대요. 영생을 누릴 수 있대. 그래서 우리 하음이랑 하율이도 이렇게 평생을 다해서 하나님만을 사랑하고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네.
네. 자, 오늘 하음이 하율이 오늘 하루 동안 뭐 했어요?
놀았어요.
뭐 하고 놀았어요?
그냥 놀았어요.
그냥 놀았어? 우리 하율이는?
나는 엄마 아빠 놀았어요.
엄마 아빠 <laughs> 놀이했어? 그래요. 우리 지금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못 나가는데 답답하진 않아요?
네.
답답하진 않아?
네. 나는 답답해요.
유치원 가고 싶지? 어?
하율이 답답하대요.
하율이 답답하대요.
하율이는 유치원 가야 되는데, 맞지? 이렇게. 그래, 알겠어요. 우리 이렇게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못 나가지만, 네, 그래도 씩씩하게 우리 이 시간을 잘 이겨냅시다.
잘 잡아봐. 네.
자, 오늘 아빠가 한번 기도하고 우리 가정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빠가 기도할게요.
기도해, 기도해, 기도해.
자, 사랑하는 주님, 오늘 부자 청년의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기도해, 성화.
하나님보다 우리가 더 사랑하는 것들을 가지고 있을 때는 이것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로 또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또 근심과 걱정을 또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 이 바이러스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하음이 하율이도 또 씩씩하게 유치원 잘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황과 환경을 열어 주옵소서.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